구글이 던진 모든 기업들의 숙제. 구글이 제시한 에이아이의 미래 방향성은 비단 구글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네이버, 카카오, 메타, 아마존, 테슬라 등 글로벌 빅테크 기업 모두에게 중요한 시사점을 던집니다. 이미 이들 기업 역시 월드 파운데이션 모델과 유사한 개념의 거대 AI 모델 개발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메타는 스마트 안경 레이밴 메타를 통해 현실 세계와 상호작용하는 AI 비서를 선보였고, 테슬라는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를 통해 물리적 세계에서의 노동을 대체하려는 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네이버와 카카오가 각각 하이퍼클로바 X, 코지피티와 같은 초거대 AI 모델을 기반으로 다양한 서비스에 에이아이를 접목하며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AI 경쟁은 단순히 더 큰 모델을 만드는 것을 넘어 누가 더 현실 세계를 정교하게 이해하고 사용자에게 유용한 가치를 제공하는 물리적 에이아이를 구현하는가에 따라 승패가 갈릴 것입니다. 이는 각 기업들이 자사의 핵심 서비스와 데이터를 어떻게 에이아이와 결합하여 독자적인 생태계를 구축하고 차별화된 경험을 제공할 것인지에 대한 깊이 있는 고민이 필요함을 의미합니다.